두껍고 색도 엄청 안에 보시면 예,
어, 안에 지금 노란 거. 야, 얘네들 비분은 지금 육 개월 동안
예, 지금부터 시작해서
어, 비분이 조금 나오네요.
나오고 있죠.
네.
아직까지 수확할 때까지 계속 유지를 해줄 겁니다.
어, 어, 하나 뗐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
예.
요쪽이 안 넣은 곳입니다.
예, 비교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거든요.
잎을 갖고 왔습니다, 지금.
네.
멀티코트가 들어간 것과 안 들어간 잎의 차이입니다. 잎이 얇아요. 많이 얇습니다. 이게 지금 안 넣은 거고 우리 가져온 게 넣은 거. 아, 이렇게 두꺼, 두꺼운 거.
<laughs> 장판 같죠?
예. 이거 너무 얇아.
예.
이게 보십시오. 이거 비교, 비교가 딱, 이렇게 딱 보면 비교가 돼, 비교가.
이렇게 잎이 엄청 두껍고 장판처럼 이렇게 튼튼하면서 다 균일합니다.
예. 예.
성장이 들쑥날쑥 하질 않습니다.
예.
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큰 건 크고 작은 건 작고 이렇게 기복이 심하게 파도를 치죠.
아. 네네.
예. 저기 같은 경우 가보시면 그냥 어제 칼질 해 놓은 것처럼 똑같습니다.
이게 똑같아요? 어.
그냥 쌍둥이 같이 쫙 똑같아집니다.